안녕하세요, 박영균입니다. 저는 매년 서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마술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여름방학 마술 스터디의 주제는 바로 멤덱입니다. 멤덱은 memorize deck의 줄임말로서 오십이 장 카드의 모든 위치를 기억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너무 어려워요. 이거 외워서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멤덱을 처음 외우시는 분들과 또는 멤덱을 이미 외웠는데 쓸 곳을 모르겠는 분들 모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멤덱 스터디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스터디에서 여러분들은 멤덱을 단순히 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멤덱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그리고 한번 외운 멤덱을 어떻게 잊어버리지 않을지 등등을 같이 이야기 나누게 되는데요. 지방에 계시거나 또는 시간 여유가 안 돼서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특별히 맨 첫 번째, 그러니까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진행하는 회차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본편에 참여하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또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한 달 동안 다시 보기를 제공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뒷내용을 모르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첫 번째 회차에서 기본적으로 멤덱을 어떻게 외우는지, 그리고 멤덱을 이용해서 어떤 마술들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지 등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맛보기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들이 박영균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터디에서 뵙겠습니다.